뭐야? 뒤에 가면?
저 뒤에 무인 가면이에요?
아, 쏘지 마요, 쏘지 마요.
나 쏜다.
아, 내가 저 삽, 나 삽 있어.
씨발 깜짝이야.
아!
어쩔 수 없어.
아!
아니 진짜 이거 어쩔 수 없어.
지뢰 터.
아, 기린이 왜 죽어? <laughs> 아니, 가면 타겟 변경 뭔데, 진짜!
어, 깜짝. 뭐야, 깜짝아.
아!
뭐야?
기리님 죽으셨던데. 저기 쭈 럭키님이랑.
아니 저랑 럭키님하고 기린님하고 셋이 같이 오고 있었는데 가면이 저를 잡았어요.
네.
그래서 럭키님이 저를 구해준다 이거 세 방 때렸는데 한 방을 럭키님이 잡혔거든요.
네.
근데 기리님하고 저거, 저하고 삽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총으로 쏘고 누가 봐도 번개가 치고 있는데 거, 그 번개에 기리님 죽으신 거.
한 겁니까? 반겨볼까?